자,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우리들의 밝은 빛이신 주님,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더 이상 두렵거나 어둡거나 아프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그 빛으로 이 세상을 비추며 예수님의 승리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회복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을 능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그 몸이 다 깨어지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들의 밝은 빛이라는 말씀으로 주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김양재 목사님께서는 뜨겁게 행하라 라는 책에서 이런 신문 기사를 읽으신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어느 사십 대 가정주부가 마트에서 돼지고기를 팔천 원어치를 훔쳤다가 재판에서 징역형을 받게 됐다는 겁니다. 물론 집행유, 집행유예가 따라붙긴 했지만 여러분, 팔천 원어치 돼지고기 훔쳤다고 해서 징역형을 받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냥 벌금을 내거나 사과하면 끝나는데 왜 징역형까지 선고받게 되었느냐 하면 이 가정주부가 끝까지 자기는 안 훔쳤다고 끝까지 잡아뗀 겁니다. 더 나아가서 자기 친척을 시켜서 거짓말을 하게 했습니다. 어, 그때 나랑 같이 있었는데 돼지고기 안 훔쳤어요. 내가 봤어요. 훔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거짓 증언을 하게 시켰습니다. 더 더 나아가서 막 마트 직원한테 이거 내 명예를 훼손했다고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고 무고죄로 막 고소까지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새 세상에 씨씨티비가 다 있는데 이게 안 걸리겠습니까? 걸려가지고 나중에 큰 징역형을 받게 될 때 판사 선생님께서 판결문에서 이런 내용의 판결을 했다는 겁니다. 처음에 걸렸을 때, 처음에 도둑질하다 걸렸을 때 그거 인정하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 고깃값 팔천 원 냈으면 그 돼지고기를 가지고 가서 저녁 때 가족들이랑 돼지고기 반찬으로 따뜻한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막 그 마트 직원을 명예훼손이라고 고소를 하고 끝까지 우기고 이 대한민국 법정이 무능해가지고 나의 무죄를 밝히지 못했다고 하고 판사한테 욕하고 변호사 욕하고 막 괘씸죄, 무고죄, 법정 모독죄 온갖 죄악이 다 더해져서 죄질이 아주 나쁘다. 그래서 중형을 선고하지 아니할 수 없다 라고 판결을 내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작은 거짓말이 큰 거짓말을 낳게 되고 작은 죄악이 큰 죄악을 행하게 되고 작은 어둠이 더욱더 깊은 어둠으로 빠져들어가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이신 여러분들은 거짓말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있으며 죄악이 아니라 예배만 사모하고 있으며 어둠이 아니라 천국의 밝은 빛만 소망으로 감사함으로 누리고 계신 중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여러분들의 밝은 빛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이라는 그 찬송의 가사처럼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던 주님의 영광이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어둠을 다 몰아내시고 여러분들에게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향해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영원토록 고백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창조의 빛이 되어주시고 심히 큰 능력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진리와 지혜로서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환하게 비춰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흑암의 세력, 죄악의 세력, 어둠의 세력도 여러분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어떤 가난이나 질병이나 장애나 아픔이나 고난이나 우울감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여러분들을 쓰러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당당하고 자존감과 자긍심으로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참된 빛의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빛이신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가 서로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안에 있는 그 빛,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아는 그 감사하고 아름다운 빛이 여러분들의 삶을 충만하게 채워주고 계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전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인즉슨 본문 당시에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전하고 자기 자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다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나 자신만 높이고 나 자신만 주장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내 말이 곧 법이야. 너네가 뭘 몰라서 그래. 내 말이 다 맞지. 이렇게 내 목소리만 크게 내려고 하고 내 주장만 고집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기 자신의 주장만 고집하다 보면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미국 다트머스 대학교의 주디스 화이트 교수님은 수평적 적대감이라는 게 생겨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괜히 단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쉬운 말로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게 나무라는 셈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천육 년도에 이 교수님은 미국에 있는 채식주의자들을 상대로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 채식주의자들은 철저하게 자기 신념에 의한 채식주의자들, 그러니까 뭐 소화가 안 돼서 고기 안 먹어요, 체질이 아니에요, 뭐 알레르기에 있어서 고기 안 먹어요, 이렇게 원래 고기 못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기 신념에 의해서 아, 동물을 보호해야지, 지구를 지켜야지, 환경을 지켜야지, 이런 철저한 자기 신념에 의한 채식주의자들에게 두 가지 질문을 했다는 겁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는 그냥 우리처럼 고기도 잘 먹고 풀도 잘 먹고 이것저것 잘 먹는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두 번째는 자기네들이 채식주의자라고 하면서 우유도 먹었다가 달걀도 먹었다 생선도 먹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의 반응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는 관대한 대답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지. 아직 잘 뭘 모르니까 고기를 먹을 수 있지. 그 사람들도 빨리 동물보호, 환경보호를 위해 우리처럼 채식주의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꽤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 나는 채식주의자라고 하면서도 뭐 우유도 먹고 생선도 먹는 사람들에게는 상대적으로 적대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어, 그거 기회주의자적인 태도입니다. 아, 박쥐 같은 거 아닙니까? 아니, 알 거 다 아는 사람들이 왜 그럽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알고도 지은 죄가 더 나쁘다, 이렇게 안 좋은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수평적 적대감이라는 겁니다. 수평적 적대감은 비슷한 신념을 가진, 비슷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끼리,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끼리 오히려 서로를 더 적대시한다는 겁니다. 완전히 나랑 다른 사람이 아니라 좀 뭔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서로를 싫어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가 정치 뉴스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당 안에서 더 심하게 싸웁니다. 아니, 다른 당이랑 싸우는 건 남의 편이랑 싸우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겠는데, 같은 당 안에서 서로 지지하는 정치인이 다르다는 이유로 더 심하게, 다른 당이랑 싸울 때보다 서로 더 손가락질하고 서로 더 잡아먹을 듯이 싸우는 게 바로 수평적 적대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적, 수평적 적대감이라는 개념을 좀 더 밀어붙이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나랑 비슷한 사람일 수도 있다. 내가 저 사람이 싫은 이유는 나랑 달라서가 아니라, 나랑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오히려 나랑 비슷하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 때문에 더 싫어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반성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수평적 적대감을 없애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수직적인 믿음입니다. 우리 같은 인간들 사이에 퍼져 있는 다툼과 싸움, 전쟁을 없애기 위해서는 수직적인 믿음, 바로 주님을 향한 믿음이 반드시 선행되어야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샬롬, 평안과 평화가 이 땅 가운데 깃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으면 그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도 화해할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나 자신과도 화해할 수 있다. 나의 인생에도 빛이 비춰올 수 있게 된다고 고명진 목사님께서는 본인의 책에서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쥐에 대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옛날에 미국 캔자스시티의 시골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청년의 취미와 소질은 그림 그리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열심히 연습해서 자신감이 생겨서 도시로 진출했습니다. 이 청년의 꿈은 도시에서 발행되는 신문에 자기 그림을 매일마다 연재하는 그런 화가, 만화가, 요새로 치면 뭐 웹툰 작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시골에서 모은 돈을 가지고 와서 자신감에 넘쳐서 도시에 있는 신문사를 다 찾아가 봤는데 거절, 거절, 계속 거절당하는 겁니다. 이 그림 어떻습니까? 보여줘도 계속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가지고 올라온 돈도 다 떨어지고 절망에 빠져 있는데 저기 교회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교회에 들어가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림이 나의 길이 아닙니까? 하나님 왜 나를 안 도와주십니까? 간절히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목사님께서 안쓰럽게 여기셔서 그 일단 교회 헛간에서 지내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이 청년이 교회 헛간에 들어가 봤더니 와, 너무 더러운 겁니다. 너무 지저분하고 특히 쥐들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너무 징그럽고 기분 나빠서, 아, 목사님은 왜 이런 헛간에, 목사님도 날 무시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며칠 지내다 보니까 아, 그 쥐들이 귀여워 보이는 겁니다. 익숙해지니까 귀, 쥐들이 아, 이뻐 보이는 겁니다. 근데 쥐가 언제 제일 이뻤냐면 귀가 쫑긋 세우고 이 소리 저 소리 들으려고 귀가 막 움직이는 모습 보니까 귀, 이 쥐가 진짜 귀여울 수 있구나. 그때를 포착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귀가 이뻐 보여서 귀를 크게 그린 그 그림이 바로 미키 마우스였다. 그 청년의 이름이 월트 디즈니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분명히 지금 나의 인생이 헛간처럼 느껴지는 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내 인생엔 빛이 들어오질 않아. 내 인생엔 쥐들이 많은 것처럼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또는 질병으로 인해, 장애로 인해, 아픔으로 인해서 또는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서 정말로 내 인생은 헛간처럼 소망이 없다고 그렇게 좌절감에 빠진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헛간 정도가 아니라 그 헛간보다 훨씬 더 지저분하고 누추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분께서 여러분들의 빛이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모든 어둠과 죄악과 절망과 죽음까지도 십자가에 다 못 박아서 사라지게 해주셨으며 대신에 여러분들에게는 부활이라고 하는 가장 아름다운 빛을 비춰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곤란함과 어려움 분명히 다 지나가고 가장 밝은 빛이 여러분들에게 비춰오고 있다는 사실을 소망함으로 믿으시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빛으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빛과 소금이 되어 주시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은 나의 목소리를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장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음으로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은 우리를 창세기 일 장으로 초대합니다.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창세기 일 장에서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면서 어둠 가운데 빛을 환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빛이 있으라, 그 창조의 말씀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이 요한복음 일 장 말씀과 창세기 일 장 말씀과 오늘 본문 말씀을 종합해 보면 예수님이야말로 창조의 빛이시며 창조의 말씀이시며 창조의 능력이시며 창조의 근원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께서 직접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넘쳐나는 빛을 비춰주셨다. 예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소망이 빛이 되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니 여러분들이 두려워할 게 무엇이 있겠으며 좌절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창조의 빛이 온 세상 전체를 다 창조할 때 그 창조의 빛이 여러분들의 삶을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 힘이 큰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의 지혜와 창조의 진리가 여러분들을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무엇이라 부르느냐 하면 강하고 담대한 그리스도인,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여러분들을 부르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무엇보다 빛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빛의 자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자긍심과 자존감과 당당한 기쁨으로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짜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점에 대해서 어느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오랜 시간을 사역하시다가 잠깐 짬을 내서 한국에 들어오신 선교사님이 그 교회에서 설교 말씀을 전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설교 말씀을 주일학교 어린아이들, 초등학교를 입학하기 전인 아주 어린아이들한테 해외에서 있었던 일, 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한창 열심히 설교를 하시는데 맨 앞에 앉은 꼬맹이 하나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인, 선교사님, 선교사님, 하나님이랑 예수님이 진짜 아빠랑 아들이에요? 선교사님, 그럼 어떻게, 너 정말 훌륭하다. 그럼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아들이시지, 잘했다 했더니 그 꼬맹이가, 어? 선교사님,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은 하시고 예수님은 예수인데 어떻게 아빠랑 아들이에요? 우리 아빠랑 나는 둘 다 김씨라서 아빠랑 아들인데?
선교사님이 당황하셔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줘야 하는데 그 아이의 바로 뒤에 있던 애가 선교사님, 에휴, 내가 알려줄게. 얘 너는 그것도 모르니? 예수님 외국 사람이야. 외국 사람은 다 성이 뒤에 있는 거야. 하나님, 예수님, 님씨야 님씨. 그러니까 아빠랑 아들이 확실하지. 웃음에 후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님씨가 아니시고 예수님도 님씨가 아니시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은 부자관계가 확실히 맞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도 확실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은 여러분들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자라날 필요가 있다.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깊어지고 성숙해지고 넓어지고 확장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창돈 목사님께서도 본인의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초신자분들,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교회 내에서 섬기는 일, 예를 들면 뭐 헌금이라든지 아니면 간식을 사는 일, 자판기 커피 그거 사는 일, 그런 일에다 다 부담을 느낀다는 겁니다. 아니, 자기네들이 교회 오라고 해놓고서 왜 왠지 나한테 돈을 쓰게 만드는 것 같고 뭔가 부담감을 느낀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부담감과 불편감은 당연한 거라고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런 섬김과 대접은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아닌 세상 속에서는 아무런 계산이 없는 봉사, 아무런 뭐 이득을 취할 생각이 전혀 없이 밥 사주고 도와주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겨주는 그런 대우를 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내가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일 역시 어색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초신자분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신다는 겁니다. 아, 섬기는 게 정말 귀한 일이구나. 봉사하는 일이 정말 복된 일이구나. 주님 말씀 그대로 내가 받는 것보다 내가 베풀어주고 내가 도와주는 일이야말로 정말 그게 감사한 일이구나 깨닫게 되면서 그분들도 다 봉사와 헌신에 전념을 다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무슨 일을 해야 하느냐? 기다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 밥 살 차례야. 너는 커피 얻어먹기만 하니. 너는 왜 설거지 안 해? 이럴 게 아니라 끝까지 묵묵히 기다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려받을 생각 없이 베풀어 주는 것, 끝까지 기다려주는 것까지가 온전한 빛의 자녀들의 봉사와 헌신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먼저 전혀 돌려받으실 생각 전혀 없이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다 미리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여러분들한테 뭐 돈 가져와라, 뭐 가져와라 이런 말씀 전혀 안 하시고 오로지 사랑으로서, 순수한 사랑으로서 당신의 생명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는 나는 빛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확실한 자녀라는 자존감과 자긍심과 담대한 기쁨으로써 이 세상을 거룩하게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또한 인내와 기다림으로써 다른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길 소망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빛이시며 창조의 근원이시며 창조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가장 환한 빛이 되어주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칠 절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임하고 있는 힘이 큰 능력의 정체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원래 우리는 다 질그릇에 불과했습니다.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흙으로 만들어서 가장 깨지기도 쉽고 가장 연약하고 부서지기 쉽고 어쩌면 가장 값어치가 없는 우리는 다 질그릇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질그릇과 같았던 우리 안에 보배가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힘이 큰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 능력을 내 안에 넣고 또 저 능력도 내 안에 넣고 나 스스로 나의 힘으로써 뭐 이 능력 저 능력 다 내 안에 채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당신의 능력을, 그 힘이 큰 능력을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일부 예배 때 설교를 해봐도 절대 우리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 아닌 게 확실합니다. 절대 우리 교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무슨 일이 자주 있었냐면 목사님이 설교를 하실 때마다 성도님들이 다 주무시는 겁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시작한 지 일 분, 이 분 될 때마다 한 분, 두 분씩 꾸벅꾸벅 주무시기 시작하는 겁니다. 매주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목사님이 마음이 너무 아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에 설교를 하시는데 아무도 안 주무시는 겁니다.
오 분, 십 분, 십오 분이 됐는데도 아무도 안 움직여요. 오히려 더 똘망똘망한 눈으로 막 목사님 얼굴이 뚫어져라 모든 성도님들이 집중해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목사님은 너무 큰 은혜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쁜 마음에 다 예배 끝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실 때 사모님한테, 여보 여보 오늘 봤어? 대박이야. 오늘 내 설교가 진짜 좋았나 봐. 진짜 은혜로웠나 봐. 오늘 성도님들 아무도 안 자고 진짜 나만 다 뚫어지게 바라. 오늘 설교 진짜 나 설교 너무 잘했나 봐. 그랬더니 사모님께서, 아휴, 그게 아니라 여보, 누가 강대상 뒤쪽에 시계를 갖다 달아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계 설교 언제 끝나나, 왜 안 끝나나, 그렇게 뚫어지게 시계만 쳐, 당신 쳐다본 게 아니라 시계만 쳐다본 거예요. 우리 교회 일이 아닌 게 확실합니다. 확실히 우리 교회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 이건 웃자고 만들어낸 이야기겠지만, 이 목사님처럼도 아니겠지만, 힘이 큰 능력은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될 때보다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실 때 훨씬 더 좋고 훨씬 더 아름다운 일이 반드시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심히 큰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질그릇처럼 깨어지셨던 것입니다. 원래대로라고 하면 우리가 질그릇처럼 깨어지고 부서지고 죄인이었던 우리가 죽었어야 하는데, 우리 대신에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 몸이 다 깨어지시고 그 피를 다 흘리셨던 것입니다. 오로지 오로지 여러분들을 그 보혈의 능력으로서 치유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능력으로서 용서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히 감사해야만 하는 심히 큰 능력은 오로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온전하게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심히 큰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과 삶을 영원토록 밝게 비춰주는 그 빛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뿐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더 이상은 나의 주장, 나의 고집, 내가 아니라 나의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창조의 빛이시며 창조의 말씀이시며 창조의 능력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빛이 되어주신 여러분들, 힘이 큰 능력, 여러분들을 온전히 구원하시는 그 힘이 큰 능력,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사랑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들의 밝은 빛이신 주님, 어둠과 연약함과 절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에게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늘나라 영광의 빛을 직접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어 주시고 창조의 능력과 말씀으로 직접 우리 삶을 채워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본받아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며 이제 예수님을 본받아서 주님의 위로와 소망을 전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아니라 나의 주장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으로만 살아가며 빛의 자녀들답게 거룩함과 온전함으로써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인내와 소망으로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습니다. 심히 큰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충만하게 합니다. 우리를 위해 그 몸이 다 깨어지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